오늘의 말씀 시편 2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문나라가 술렁거리며 어찌하여 문민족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어찌하여 세상의 임금들이 전선을 펼치고 어찌하여 통치자들이 음모를 함께 꾸며 주님을 거역하고 주님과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거역하면서 이르기를 이 족쇄를 벗어던지자, 이 사슬을 끊어버리자 하는가? 하늘 보좌에 앉으신 이가 웃으신다. 내 주님께서 그들을 비웃으신다. 마침내 주님께서 분을 내고 진노하셔서 그들에게 호령하시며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거룩한 산 시온산에 나의 왕을 세웠다 하신다. 나 이제 주님께서 내리신 칙령을 선포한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르시기를 너는 내 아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내게 청하여라. 문나라를 유산으로 주겠다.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너의 소유가 되게 하겠다. 내가 그들을 철퇴로 부수며 질그릇 부수듯이 부술 것이다 하셨다. 그러므로 이제 왕들아, 지혜롭게 행동하여라. 세상의 통치자들아, 경고하는 이 말을 받아들여라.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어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진노하실 것이니 너희가 걸어가는 그 길에서 망할 것이다. 그의 진노하심이 지체 없이 너희에게 이를 것이다. 주님께로 피신하는 사람은 모두 복을 받을 것이다.
왕의 행차, 영광스러운 행렬을 마주한 사람들은 그 화려한 퍼레이드를 보며 구경하고 싶어 하지만 고대의 통치자들은 백성들이 자기의 행렬을 보는 것조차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기 행렬 앞에서 모든 백성이 고개를 조아리고 감히 왕을 바라보지도 못하게 하면서 자기의 권위를 세우려 했습니다. 심지어는 행렬을 보고 신기한 마음에 뛰쳐나간 어린아이를 칼로 쳐 죽이는 폭군들마저 존재했었습니다. 시편 기자의 입장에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고 헛된 싸움을 꾸미는 세상의 군왕, 관원들은 앞서서 말한 것과 같은 폭군들입니다. 그들은 세상의 무서운 것을 모르고 자기의 힘을 과시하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 위에 왕을 세우십니다. 거룩한 시온에 내 아들이라고 칭하시는 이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모든 나라를 유업으로 주시고 땅 끝까지 다스리게 하십니다. 시편을 기록한 기자는 이스라엘의 왕권을 찬양하려 이 노래를 지었겠지만 우리는 이 찬양이 골고다에 달리셨으나 부활하사 온 세상의 왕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노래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 왕이심을 기억하며 그 앞에 엎드려 떨며 섬겨야 합니다. 그러나 두려워 뒤로 물러설 것이 아니라 즐거워하며 그 아들에게 입맞추어야 합니다. 고대부터 중세까지 왕들이 엎드려 경배하는 신하를 부를 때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왕이 부를 때에 그들은 천천히 땅을 보고 기어나가서 왕의 발에 입을 맞춥니다. 그러면 왕이 고개를 들라고 허락하십니다. 그는 그때 왕의 얼굴을 뵙고 마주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경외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내가 당신의 종, 당신의 백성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7장에는 예수님 앞에 옥합을 들고 나온 한 여인이 죄 지은 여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여인은 그렇게